안녕하세요. 최명오의 시 베이커 일입니다. 아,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 하늘에서 시작하는 하루, 즐거운 시간, 오늘도 미소 짓는 얼굴, 스마일 같은 미소로 엔돌핀 샘솟는 파란 하늘 아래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래봅니다. 시어, 시정, 최명오. 투명한 진공 속에서 하나의 언어를 주우러 문을 열고 세상 속으로 날아간다. 보이는 것, 들리는 것, 스치는 것, 모든 것들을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인다. 하루를 채우고 나서야 허공에 붓질을 하고 느낌이 살아있는 밤으로 다가선다. 초승달 떠오른 밤, 삼라만상의 잡귀들이 도깨비불과 한바탕 놀고 나니 싯귀가 쌓인 이 밤이 날 새는 줄 모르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작품 활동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